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홍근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지현입니다.
서울을 가고 있습니다.
예, 오늘 백선엽 장군님,
네.
약 삼백 미터 앞 정안
예, 육 주기 때문에
예.
톨게이트입니다.
예, 추도 예배를 서울 영락교회에서 아홉 시에 드립니다.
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서울 영락교회 아주 유명한 교회입니다.
네, 네, 네.
백선엽 장군을 잘 아십니까?
잘 알죠.
어,
백선엽 장군이 돌아가셨을 때
네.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에, 우리가 광화문에 에, 장례식장을 차려놓고
네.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에, 제가 그때 장례위원 중 한 명으로 했고요. 또 이어서 육 주년 다 됐죠.
벌써, 벌써 한 오 주년 정도 됐단 얘기네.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부산에서, 부산시청 광장에서, 아, 또 그렇게 부산 지역, 에, 추모관을 만들어서 진행할 때도, 아, 나영수 목사님과 함께 제가 진행했기 때문에 아주 인연이 깊습니다.
육 주년입니까? 어, 음. 예. 아, 그, 백선엽 장군, 장군의 뭐 일대기를 짧게 요약할 수 있습니까?
네. 예, 뭐 말 그대로 우리나라에 있어서, 에, 육이오를, 육이오를 승리로 이끌었던 가장 맹장 중 한 분이 바로 백선엽 장군이시죠.
예. 음. 예. 백 세 이상 사셨죠?
<laughs>
야.
자, 네, 네, 네.
오늘도 가서 자세한 걸 한번 좀 알아보고,
그것도 현장 또 방송 좀 해주시면, 예, 감사하겠습니다.
예, 이, 이따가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중요한 내용은 김 어게인.
예. 예, 김 어게인. <laughs> 금 어게인.
예, 예. 금 어게인. 자, 사실은 김문수 대통령인데 도적을
예. 지금 뺏겼어요.
약 팔백 미터 앞
맞았습니다.
맞습니다.
시속 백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예, 도둑을 맞았는데 그 도둑 맞은 표를 응징을 못하고 있어요.
네.
예, 지금 이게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마, 지금, 어, 어제 이제 그 송언석 당, 당 원내대표가,
예. 네.
에, 당 전당대회 때까지 임시 비대위원장을 겸하게 됐죠. 예, 예.
어, 그렇죠. 당대표가 지금 없으니까. 예, 그러네.
그래서 임시 비대위원장을 맡으니까 인사한다고
평균 시속 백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 주행 중입니다.
음,
여의도에 나타나서 당사에 들렀어요.
네. 네.
그러니까 또 기자들이 놓치지 않고, 어, 질문을 했겠죠.
음, 예.
아, 지금 이 대통령이 되고부터 재판이 멈추고, 어, 일, 한 달이 다 되어가는 이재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니까, 어, 뭐, 그, 뭐, 어?
네.
이재명이가 재판 안 받으면 오만 명 되는 그 감옥에 있는 사람들 다 나와야 돼요.
음. 음.
<laughs>
조그마한 제한계 가지고도 들어간 데도 많으니까.
예.
아, 야.
아니, 들어간 사람들이 말이야, 재판 다 받고, 뭐, 어떻게 보면 빵 하나만 훔쳐먹고, 뭐, 어떤, 어떤, 어떤 경우는 뭐, 버스 기사가 백 원, 이백 원 커피 뽑아 먹는다고 가져간 것도, 어, 죄가 된다고 하는 시대에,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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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 그런 구상도 있었지. 예, 예, 예. 음.
너무나도 뻔뻔하고 너무나도 확정적인 이 범죄들을 덮기 위해서
음. 음.
재판을 아예 그냥 취소하겠다는 이 시대에 감옥에 있는 그 죄인들이 뭐라 그러겠느냐고.
음. 예. <laughs>
아주, 아주 그냥 한방을 날려버려서 전 국민들이 통쾌하고 맞다고 했습니다.
아, 음. 대한민국이 코미디입니다, 지금.
예, 예, 예.
<laughs> 아니, 거기서 어떤 얘기가 나왔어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이제 초미의 관심사가 당대표 나올 거냐고 이제 물어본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에, 아시다시피 뭐, 김문수 정치구단 아닙니까?
예.
즉답을 잘 안 하죠.
네.
어, 그, 그거는 뭐, 전당대회가 뭐, 날짜가 안 정해졌는데 내가 뭐, 여기서 그걸 말할 필요는 없고, 그 말은 전당대회 날짜가 정해지면 나올 수도 있다.
음. 아, 음.
에, 이렇게 했죠.
아, 암시를 벌써 했네. 예.
안 하면, 안 하는 순간 정치 생명은 끝이거든요.
예. 음. 근데 국민의힘 해체하라는 얘기가 왜 이렇게 많습니까?
정치인은, 그러니까 지금 질이 멸렬하니까 왜 김민석이가 저렇게 많은 하자에도 불구하고 총리로 최종 결정 나버렸잖아요.
예.
왜 안 싸우느냐는 거지.
참 기가 막힐 일입니다.
아이고, 적은 숫자라도 맞서 싸우면 이기잖아요.
예. 음.
맞서 싸울 생각은 안 하고, 뭐, 농성을 해도 웰빙 농성한다는 비난을 들을 정도로, 어, 예, 머리를 깎든지, 예, 머리를 깎든지, 뭐 결기가 있어야지.
음. 아, 나경원 씨도 정말 아주 열받겠어요. 예? <laughs> 음. 음.
김민석이가 와서 조롱할 정도로, 아이고, 좋은 데서 피스하시네요.
음.
이게 들을 말입니까, 여러분?
예.
그러니까 국민들이 지금 화가 머리 끝까지 나는 거죠.
네.
심지어는 여기저기서 지금 신당 창당해서 저것들 어, 없애버려야 된다는 말이 나오, 나오고 있을 정도니까 국민들이 참 저거 죽일 수도 없고 살릴 수도 없고 지금 왼수 같은 존재가 돼버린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 음.
그래서 지금 이제 대충 이제 윤곽이 나왔습니다.
예.
전당대회는 아마 팔월 십오일쯤 하지 않겠느냐 하는 이제 윤곽이 나왔어요.
음.
그럼 이제 한 달 한 이십, 이십, 한 달 한 십, 십 일 정도 남았잖아요.
네.
한 달 십 일 남았는데 아마 이제 곧 공고가 뜨지 않을까.
음.
공고가 뜨지 않을까. 십오일쯤 되면, 칠월 십오일쯤 되면 한 달을 남겨놓고 전당대회 공고가 뜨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김문수 측에서 가장 바랬던 것은 추대해 주기를 바랬는데 현실적으로나 물리적으로 누구 한 사람을 추대한다는 것은 현 구도 안에서는 맞지 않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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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다만 이제 걱정되는 것은 혁신위를 먼저 만들어버리는 바람에 혁신위, 안철수가 혁신위 위원장 됐잖아요.
예. 예. 그렇죠.
이것 때문에 야, 이것도 자칫 잘못하면 어, 당대표를 세워놓고 집단 지도체제 운운하면서 가지 않을까 하는 그런 걱정 아닌 걱정이 좀 있습니다, 저는.
음. 자, 그래서 이제 대한민국의 운명은 대한민국이 결정하는 게
네.
약 팔백 미터 앞 평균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아니고 외부 세력에서 결정될 정도로 질이 멸렬하다.
그렇습니다.
예.
예.
근데 어제 참 재밌는 얘기를 들었는데 나는 그 한미 상호 그 방위 조약에 그 아주 수정안이 들어가 있는 걸 잘 몰랐었어요.
네. 네. 예. 작년에 미, 윤 대통령이 방미했을 때 한미 방위 조약을 새로 체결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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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수정 체결했습니다.
예.
그게 이제 성공하고 돌아왔다는 거죠.
그러네요.
예.
예.
그래서 한미가 사이버 작전에 대한 공동 대응이 가능하고 공조가 가능하다.
예. 음.
그렇게 이제 발표를 했잖아요.
예.
그래서 그 전에 트럼프 일기 때도 트럼프가 우주군을 창설했습니다. 혹시 기억, 기억하시는지 모르지만 뜬금없이 왜 우주군이냐 이 말은 예, 지금 전 세계가 위성, 위성과 지구 바깥에서 예, 공격을, 공격이 가능할 정도로 이 우주 기술이 발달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음. 그렇죠.
예, 예, 예.
사이버전이니까.
그래서 여기에 맞추어서 대한민국도 아직까지는 뭐 우주군은 없지만 항공방위국에서 어, 이 분야를 맡으면서 이제 사이버 전쟁, 지금 뭐
음. 예.
약 이 킬로미터 앞
초완전이라 그래서
예.
이정차 사양 구역선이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워, 하이브리드 전쟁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은 뭐 꼭 총칼로 싸우는 것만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여론전, 상대방의 정치에 영향을 미치는 것, 그리고 에, 선거에 개입을 해서 어, 친중 세력들을 키워주는 이런 일련의 모든 행위들을 하면서 지금 초완전을 치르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대비가 완전히 다 돼 있도록 한 것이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의 수정안이었습니다.
예. 음. 예. 음. 음. 네. 음. 그래서 최소한 대한민국의 운명이 어, 정말 경각에 달렸을 때 미국이 도와줄 수밖에 없는, 어, 그 아주 공, 공동, 예, 공동 대응한다는 그게 원, 그게 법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조약으로.
예. 뭐, 그건 뭐, 육이오 때, 육이오 때나 똑같죠. 예. <laughs> 육이오 때나 똑같죠. 예, 예.
야, 참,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어떤 빌미라고 할까요?
네, 음, 음, 네, 예,
끄나풀이라고 할까요? 고든창, 그 다음에 단 대사 이런 분들이 예, 뭐, 아, 아예 고든창은 어제 이재명은 대한민국 대통령이 아니다.
네, 아, 예,
아, 이런 발언을 해버렸어요. 아, 이 특히 고든창은 트럼프의 동아시아 어, 예, 이 정책 결정에 있어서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브레인입니다.
예,
예, 고든창은.
아, 예, 예, 맞아요.
예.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예, 이미 이러한 사실을 어, 충분히 트럼프하고 공유하고 있을 것이고, 어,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한 육 개월 전에 삼십만 표를 날렸던 엄청난 그 사건이 그 미국이 우리 대선에 선거 부정에 개입한다 말씀을 우리가 했었는데, 그것이 그냥 한 게 아니라 이제 그것이 서서히 무르익어가고 있다고 말씀을, 예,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예, 예, 음, 예, 예, 음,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모스탄 대사 아, 말에 의하면 자기가 이제 그 선거 조작에 대한 관련된 걸 자꾸 발표를 하다 보니까 압박이 오는가 봐요.
예. 예. 예.
근데 나를 건드리면, 아, 솔직히 얘기하더라.
예. 예.
나를 건드리면 정말 그냥 두지 않는다는 게, 어, 이건 그 뭔가 도움을 준다는 얘기를 했겠죠.
예. 예. <laughs> 네, 네, 네.
어, 당신이 선거 조작된 걸 다 확인하고 왔으니까 마음껏 얘기해라.
아, 이미 칼을 갈고 있습니다. 칼을 갈고 있습니다.
어, 예. 그러니까 이제 트럼프 대통령 입에서 말만 나오면 되는데 대리로 누가 얘기하는 거죠. 대리로.
그렇죠, 그렇죠.
예. 그, 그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미국 대통령 중에 유명한 대통령이 뭐 링컨입니까? 예.
링컨, 그 다음에 케네디, 뭐 그런 분들이 있었겠죠.
예. 그 요거 선거 조작을 잘 밝히면 링컨 수준까지 갈 수 있나?
네, 링컨 대통령. <laughs> 그런 얘기들이 나오더라고요.
예, 아니, 아니 이걸 파헤치지 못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예.
예,
자, 그 이제 그 증거가, 예, 이거는 뭐 여담으로 들으십시오.
예,
예, 그런 증거가 이제 어디서부터 하나씩 둘씩 새어나오고 있느냐면, 이란을 때렸잖아요.
예, 예.
이란의, 이란에서 가장 우방국이 중국입니다.
그렇죠.
예, 왜 중국이냐? 예, 그동안 이 호르무즈 해협을 막으면서 이란산 석유를 다른 나라들이 못 가져가게 만들어 버렸어요.
네,
오로지 이란 석유는 중국이 독점해서 가져갔습니다.
네.
근데 요번에 폭격으로 이란의 모든 정유시설을 다 파괴해 버렸어요.
그렇죠.
예.
예,
그러면 누가 석유를 못 가져갑니까? 중국이 못 가져가요.
예,
예. 중국이 못 가져가고 중국에 있던 거대한 기업들이 다 빠져나갔잖아요.
예.
심지어는 중국에 기반을 둔 중국 기업들조차도 베트남으로 가버렸어요.
음. 아, <laughs>
<laughs> 돈이 안 되니까.
어, 야, 예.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중국의 제조 기반이 다 무너지고 달러를 벌어들일 수 있는
음, 네.
버스 전용
수단들이 이제
음,
차로를 이용할 수 없습니다.
점점 이제 줄어들게 되죠.
네.
주의하세요.
그러니까 이제 압박이 들어온 거예요. 이제 원로들로부터, 야, 너 지금 십이 년 동안 중국을 말아먹었다.
음, 예, 예.
아, 조용히 사임하지 않으면 어, 가만두지 않겠다.
음, 음,
그래서 며칠 전에 에, 어, 자기가 조용히 물러나겠다라는 것에 사인을 했어요.
음.
이미 사인을 했어요.
아,
예, 이 사인.
그 나는, 나는 실각을 했는 줄 알았더니, 아직, 아직도, 음,
야, 그러니까 이제 쉽게 말하면 예, 완전 쿠데타나 이런 강성에 의해서 하야가 아니라, 아, 임기를 채우는 조건으로, 어, 십팔 월 아마, 어, 그들, 그들 나름대로 전당대회 때, 예, 그때 이제 사임하는 걸로 결론을 내리고 조용히 지금 물러나는 것으로 합의를 본, 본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예, 중, 중국에 대한 생명줄을 미국이 쥐고 있잖아요.
음, 네, 맞아요.
예, 첫째, 미국이, 예, 중국을 자유진영, 자본 세계로, 자본주의 시대로 나오도록 하기 위하여 얼마나 많은 혜택을 줬는지 모릅니다.
네, 그렇죠.
정말 혜택을 많이 줬거든요.
예,
그 혜택을 다 걷어가 버린 거예요.
음.
예. 그래서 이 시진핑이 모택동 시대로 돌아가려고 지금, 모택동 시대로.
<laughs> 아, 그래, 예, 그랬다가 안 된 거지.
근데, 예.
예, 예,
근데 이제 현 중국의 은퇴한 원로들은 등소평의 시대로 가야 된다.
음,
왜 자꾸 마, 마오라 그러죠.
네, 음,
마오 시대로 가려고 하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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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등의 시대로 가야지. 등의 시대는 뭐냐. 흑묘, 백묘. 예. 백 년 동안 절대 힘을 키우지 말고 실속만 따져야 된다. 그래서 중국이 내실을 천천히 다지고 정말 인민들이 먹고 사는 거 걱정 안 하게 만드는 게 목적이지, 조금 힘이 생겼다고 서방 자본주의에 대해서 공격하고 뭐 공산주의를 퍼뜨리겠다고 망발을 하고 이러면 우리가 죽는다고 말한 게 등소평이잖아요.
음, 네, 음, 음, 그렇죠.
근데 시진핑은
약 팔백 미터 앞
음,
배운 게 없어요.
시속 백 킬로미터 단속
음,
예, 짧아요.
구간입니다.
음, 음,
생각이 짧고. 이 지금, 지금이야 청와대가 칭화대라 그러죠.
그렇죠.
칭화대가 뭐 굉장히 뭐 고급이라고 생각하지만 그거는 시진핑이 지가 졸업한 학교 때문에 키워준 겁니다.
음, 음, 음. 아, 그래?
예.
어, 뭐,
왜냐하면 무식이 탄로날까봐.
아, <laughs> 그런 것도 있구나.
예. 예, 예. 그래서 이 시진핑이 예, 지금, 어, 그동안에 다시 한번 그 모택동의 시대로 돌아가서 강력한 권력을 가지고 삼 년인까지 십오 년 다 채워 먹으려고 했는데, 예, 결과적으로 이제 십이 년 만에 이제 시진핑 시대가 접어집니다.
예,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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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접어진다고 보고요.
예,
그래, 그리고 이제 그 접어지는데 원로들이 이제 미국 쪽에다 업소를 하는 거죠.
음, 음,
우리가 이제 다시 남, 남의 나라 내정에 간섭하지 않겠다.
음,
아, 저렇게 패권주의로 안 나가겠다.
네,
아, 우리가 미국 형님을 잘 <laughs> 모실 테니까 에, 제발 좀 경제 제재를 풀어달라, 이런 식으로 합의를 이끌어낸 거예요.
어, 네, 아, 예, 음,
합의를 이끌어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요 합의를 이끌어낼 때 이제 미국이 면죄부를 주는 어떤 희생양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지.
그게 시진핑이 되는 거죠. 시진핑이.
아, 예, 예,
예. 그 시진핑이 이제 예, 실각을 시키면 이제 시진핑에서 시진핑이 대립 각도로 나온다면 문제가 크는데, 이제 그만둔다고 하니 이제 부정선거라든지 이런 것들을 밝히면서 어, 그동안 미국 대선에 두 번이나 개입했던 사건, 대한민국 선거에 개입했던 사건들이 자연스럽게 드러난다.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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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저는 이제 그렇게 봅니다. 예.
자, 지금 이제 칠월 팔 일이면 그 관세 이제 뭡니까?
네. 예.
그동안 지금 유예해놨던 것을 이제 매기자, 매긴단 말이에요.
네. 네, 네, 네.
예. 근데 이십오 퍼센트인데 사실은 배로 매긴다는 말이 나오고 있는데 한 달 된 이재명 정부는 어떻게 지금 대비하고 있는 건 겁니까?
네. 자. 네. 자, 무역이라는 건요, 저는 이제 하나님께서 지구를 동양, 서양, 북반구, 남반구, 적도, 요렇게 이제 되도록 마-, 이 기후를 설정해 놓았잖아요.
예. 음, 네. 음, 음, 예, 예.
땅도 그렇고. 그러면 나, 나오는 생산물이 다 틀려요.
그렇죠.
그러니까 바나나는 에, 필리핀이나 캄보디아에서는 그냥 끈값이에요.
음, <laughs> 그렇지.
그렇죠?
예.
그건 차고 넘치는 거죠.
어, 워낙 양이 많으니까.
예.
예.
자, 그럼 대한민국은 어, 뭐가 가장 많이 나오냐면 사과, 배, 복숭아가 최고로 맛있어요.
음, 음, 네. 음, 네.
그럼 이 맛있는데 이 두 가지가 환경이 틀려서 자랐기 때문에 서로, 예, 우리나라에서는 싸잖아요.
음, 음, 네.
가-, 필리핀에서는 바나나가 싸잖아요.
네.
그럼 이것이 서로 물물 교환을 하면 어떻게 돼요?
음.
무역이 되는 거죠.
서로, 서로 좋은 거지.
예, 무역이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무역의 원리는 그런 거예요. 예. 어떤 지역은 소금이 많이 나오고 어떤 지역은 철광석이 많이 나오면 그걸 교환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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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무역이에요.
그렇죠.
자, 근데 이 무역에는 정치적인 요소가 개입이 됩니다.
음, 네.
정치적인 우방국이라야 사주는 거죠.
음, 그렇지.
사올 때는 많으니까.
음, 음,
그동안 미국은 일본, 한국 제품은 엄청 사주, 사줬어요.
음. 아, 예, 그렇지.
성장하도록. 그러니까 우리는 기본 관세밖에 안 먹였어요.
네.
근데 캘리포니아 쌀이 우리나라에 관세 몇 프로로 들어온지 아세요?
음,
캘리포니아의 쌀 이백오십 퍼센트.
예, 얼마입니까? 예?
<laughs> 우리 쌀, 우리나라 쌀하고 캘리포니아 쌀하고 값이 두 배 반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냥 들으면 한국 농가가 다 죽어요.
음, 음, 예. 어, 그래서 비싸게 해놔야 한국의 농가가 산다.
그렇죠. 그렇죠.
이야.
그러면 그걸 미국이 이해를 해주는 거예요. 이, 그러면 우리나라 제품이 미국 제품보다 싸단 말이에요.
음, 그렇죠.
그러면 미국은 당연히 관세를 물릴 수 있는 근, 권한이 있다는 거예요.
아, 그걸로 조정을 하는 건데, 아, 예, 음,
예. 자, 마찬가지로 한때 일본이 경제성장을 잘하고 성장할 때 소련하고 대척점에 같이 싸우기 위해서 음.
네, 음,
일본의 제품을 엄청 사줬어요. 예, 특히 자동차 같은 경우는 미국의 자동차 산업이 왜 무너졌느냐면 일본 때문에 무너졌어요.
네, 네, 음, 네.
예, 일, 이, 삼 위는 다 일본 자동차가 차지했으니까.
오, 예, 예. 도요타만 돌아다니더라고.
<laughs> 어, 도요타, 요즘 이제 소나타까지, 예, 그랜저까지.
<laughs> 어, 아, 그렇지. 음,
근데 도요타 뿐이냐고.
예, 예, 네, 예.
일본에 가면 렉서스도 있죠. 뭐 미쓰비시도 있죠. 자동차가 뭐 일본 자동차 절반은 일, 뭐 미국 자동차 절반은 일제예요. 근데 처음부터 일본 자동차가 품질이 좋았느냐?
그렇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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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니에요. 계속 팔, 팔면서 순환이 되다 보니까 점점 품질이 개선이 돼서 그 자, 세계 자동차 산업의 일 위가 미국인데 미국의 자동차 산업이 다 무너졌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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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왜 그렇게 해줬느냐?
음,
일본을 키워서 경제력으로 키워가지고 중국하고 소련을 견제하기 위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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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어느 날 일본의 한 작가가 이런 글을 썼습니다.
음, 음,
no라고 말할 수 있는 일본.
아, 예,
왜? 왜 미국, 미국한테 꼼짝 못 하느냐?
음, 그, 그 실상을 모르면서 한 소린가?
어? 아니, 쉽게 말하면 우리 일본도 이만큼 컸으니까 미국하고 대등한 관계로 가야지 굴종의 관계는 하면 안 된다.
음, 음, 좀, 음, 음, 음,
이래 글을 썼다가 그때부터요, 일본이 나락으로 갔습니다.
음, 나락으로 가는 거야?
그때부터 경제 붕괴가 오기 시작한 거예요.
음, 그 정도로 미국의 역할이 크다는 거지.
어, 그렇죠.
예, 음, 예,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걸 몰랐다는 거죠. 물건을 사주는 사람 마음인데, 여러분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예, 음,
예. 권리, 나중에 그 호혜가 어떻게 보면 베푸는 은혜가 크면 걸린 줄 안다고.
네, 음, 아, <laughs> 야, 예, 예, 음, 예, 예,
우리나라가 지금 그래요. 그럼 중국이 최근에 그랬다는 거죠. 중국이, 중국의 그 싸구려 제품을 미국이 사줄 때는 이유가 있는 건데, 제발 사회주의 노선 걷지 말고 이 자본주의 시장 경제를 배워서 어 좀 국가를 어 세계와 평등하게 좀 같이 살아야 된다.
음, 예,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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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야, 결국에는 중국이 그 우리나라 사드 배치할 때부터 사드 배치하면서 미국에 대해 대적, 적대 감정을 드러냈어요.
예, 음,
예. 예, 적대 감정을 드러내고, 어, 그 사드를 배치한 그 땅이 롯데 땅이었잖아요.
예, 네, 네, 네.
롯데 골프장. 그래서 그때 롯데가 진출했던 모든 롯데마트가 다 무너지고, 또 한국 제품 불매운동이 일어나고, 결국에는 한국뿐 아니라 세계 기업들이 탈출하게 되는 일이 그때부터 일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다 아웃된 거지. 이야, 음, 음. 이 사람들 사이의 마음하고 똑같은 것 같아. <laughs> 어, 예,
똑같죠. 똑같죠. 그 점에 있어서는 미국, 미국의 트럼프 당국이나 민주당이 크게 다르지 않다는 거죠.
음,
왜?
야, 예, 음,
미국이 제일 패권인데 여기에 도전하는 거는 그냥 두지 않는다는 것이 미국의 제일 중요한 외교 정책입니다.
야.
예.
근데 중요한 것은, 어, 유예했던 관세를 이제 부과하기 시작하면 대한민국의 자영업자들이 죽게 생겼으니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죠.
자, 이제 그거는, 그거는 이제 미국이 그 다른 나라를 다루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예, 예,
항상 경제 제재부터 합니다.
아,
경제 제재를 해서 우리를 아우성치게 만드는 거죠.
예,
이, 이 원인이 누구냐? 이재명 때문이라고 만드는 거죠.
야, 음, 음,
저놈 때문에 경제가 폭망했다. 이래야 정권 교체 운동이 일어나는 거예요.
야, 기가 막힌, 기가 막힌 상황이네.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지옥, 예, 지옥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러면, 아, 또 이재명 정부는 트럼프를 만나고는 싶지만 트럼프가 또 뭔가, 뭔가 회피하는, 패싱하는 그게 보인단 말이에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또 만나러 함부로도 가지도 못하고 결국은 이제 이대로 당하면서 한번 너들 맛 좀 봐라.
음. 자, 이제 트럼프가 이런 액션만 취해줘도 국내에서는 엄청난 일이 일어납니다.
어? 예. 음. 네.
우리 미국은, 어, 중국의 개입으로 미국과 같이 불정 불법으로 된 대통령을 인정할 수 없다.
음. 음. 음.
이 말 한마디만 해주면 끝나요.
아.
예.
야. 그러니까 너들, 음.
그러면 그 다음에는 한국에서 그 말을 받아서 이제 국민 저항 운동을 할 수 있는 명분이 생기는 거예요.
음. 음. 그러네. 야. 야, 오늘의 강의 아주 최고입니다. <laughs> 야, 이거 저 어디 여, 여의도나 어디 큰데 한 몇백만 명이 모인 가운데서 우리 김, 예, 김 전 대표가 이거 좀 마이크 한 백 개 갖다 놓고서 이렇게 좀 해야, 어, 국민들이 알아야 됩니다.
스튜디오에서 한번 해요. 아유, 감사합니다. 알아야 됩니다.
예, 국민들이 이거 이런, 예, <laughs>
많이 좀 여러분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요거는 이제 복사해서 우리 속타는 잠 못 이루는 한여름에 이 열대야와 플러스 이재명 때문에 잠 못 이루는 많은 분들에게 좀 알려주셔서 희망의 소식이 오고 있다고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아니, 요번에 그 행사 때 어떤 장로님을 만났는데 나보고 하는 얘기가, 장로님 나보고 그러더라고.
네.
아니, 이재명이 난 못하는 줄 알았더니 잘하는 것도 있는데 이러길래 정신 차리세요. <laughs> 내가 그랬죠.
잘하는 게 뭐가 있지?
뭐, 그러니까 뭐, 뭔가 자기 느낌에 뭐, 뭐가 있었던가 봐요. 근데 또 위장술도 얼마나 또 어, 이재명 정부가 많겠습니까? 그걸 <laughs> 간파를 못하고서 그런 얘기를 하시길래, 아, 이런 식으로 가스라이팅을 참 많이들 당했겠구나. 지금 이쪽에 개딸들은 그 최고인 줄 알잖아. 어쨌든 뭐 다른 생각을 하지를 못하게 만드니까. 예. 아, 오늘의 이 멋진 강의를 여러분 잘 들으시고 대한민국이 어떻게 가야 맞는 건가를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기 바랍니다. 자, 오늘 백선엽 장군 육축이라는 예, 예, 행사에 가서 좀 또 애국을 많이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예. 자, 지금까지 김재현 대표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